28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로 나타나 있어요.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두 근의 합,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식을 먼저 작성할 수 있겠죠. 2분의 k가 되고 사인 세타 두 근의 곱 코사인 세타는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둘의 관계에서 우리가 제곱 관계 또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것인 것을 통해서 이 식을 좌우변 제곱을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얻게 되는 조건식이 있죠. 자, 좌우변 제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인 제곱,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. 우변 제곱을 하면 4분의 k제곱이 되죠. 자, 이것이 1이고 그리고 이 값이 1이기 때문에 1 플러스 2, 즉 3은 4분의 k제곱. 따라서 k제곱이 12가 되는 것을 문제 답으로 바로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